Second lesson is this. 이번에 아까 전에 첫 번째 first lesson 했잖아. 이번에 두 번째 교훈이야. My second lesson은 이거래. 뭐냐면 기억나나요? 자기 중심적이 되지 말자. Self-centered니까 나, 자아, 센터 중심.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이런 사람이 되지 말자는 얘기야. 자기 중심적인 상태가 되지 말자. <clears throat> 좀 자세하게 얘기해 줄 건데 right after graduation 졸업 직후, right after 직후에, graduation 졸업 직후에 you may have the worst days of your lives. 당신의 삶의 worst the 플러스 최상급이니까 the worst days 최악의 나날들을 may have 보내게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이제 지금 말고 미래 얘기야. 앞으로 그럴 수도 있대. But 연결사 한번 꼭 체크해 두셔야 돼. 문장 넣기 나왔을 때 혹은 순서 ABC 맞출 때 큰 단서가 되니까. 하지만 don't act like 그렇다고 해서 최악의 나날을 맨날 보낸다고 해서 don't act like 이렇게 행동하지 말라는 거야. Don't act like가 나왔어. Like 다음에 일종의 대시 생략돼서 다시 주동이 나올 거거든. Don't act like 뭐처럼 되지 말래. You are the most miserable person. 너는 최고로 가장 비참한 사람. 여기 최상급이 또 나오거든. 그래서 you are the most, the most가 나왔어. The most miserable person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 말래. 다시 또 접속사가 또 나오네. Because you're not. 왜냐하면 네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 아니기 때문이다라는 건 네가 최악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여기 지금 세상에서 최악의 사람이 아니다. 이게 생략된 거겠지. 그래서 you don't가 아니라 you are not이 되는 거야. 위에서 아까 you are이었으니까. 이런 거 생각하면서 읽어줘야 된다 그랬어. We are already a lot luckier than 우리는 luckier. Lucky까지가 형용사인데 er 붙었으니까 최상급이 아 비교급이야. Er 다음엔 than이 같이 나와서 뒤에 사람 비교 대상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뒤에보다 더 lucky하다는 거지. 너는 이미 너는 이미 뒤에 사람보다 더. 근데 훨씬이 또 들어가. 이게 시험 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또 하나야. 비교급 앞에 even, much, still, far, a lot 다섯 개 중에 하나가 오면 훨씬이라 해석할 거고 훨씬 더 운이 좋다. 이미 훨씬 더 운이 좋대. 누구보다? Most people on the earth. 지구상의 대부분의 사람보다라고 한 번에 묶어서 해석하는 거야. 지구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보다 훨씬 더 이미 운이 좋다. We live in the country. 여기 제일 중요해. <clears throat> 우리가 그런 나라에 살고 있다는 거지. 우리는 이런 나라에 살고 있는데 어떤 나라에 살고 있냐면 하고 where이 꾸며줄 거야. Where이라는 거는 갑자기 나왔지만 어디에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야. 앞에 the가 있잖아. 아, 앞에 the country라는 나라가 있지. 그럼 이런 나라를 꾸며줄 거라서 해석이 Where부터 세모 치면 다시 뒤에 주동이 쭉 뭐가 나올 거거든. 그 글을 이 그 뒤에 있는 쭉 어쩌고저쩌고 하는 나라라고 꾸며줄 거야. 다시 보자. 뒤에를 볼게. We are free to. We are free to는 우리는 마음껏 뭐뭐 하다. 그럼 be free to 동사 원형. 여기 speak란 동사 원형이 쓰이는데 we are free to speak our own mind. 우리 자신의 생각을 speak 말하는. 근데 be free to니까 자유롭게 말을 하는 거야. 우리는 we are free to speak our own mind. 우리의 마음을, 우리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는 이런 나라에 살고 있다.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일단은 학교 시험에 뭐가 나오냐면 아, 뒤에 좀 많아서 일단 끝까지 다 보고 다시 설명해 줄게. 그리고 and가 세모 and 세모 쳐놓고 이 and가 누구랑 병렬인지 앞뒤에 누가 병렬인지를 봐야 되는데 여긴 지금 절이 나왔지. 일단 we are free speak our own mind 하나. 그 다음에 most people believe that 대부분의 사람들이 believe that, 아이고 복잡하네. Most believe that, 많은 사람들, most people believe that, 많은 사람들이 뭘 또 생각하냐면 that부터 다시 또 주동이 나올 거야. Everyone should be treated. 모든 사람들은 should be treated. treat는 대우하다. 근데 be pp니까 대우받는 거야. 근데 should 조동사니까 해야 해. 합쳐서 대우받아야 돼. 모두가 should be treated. 대우받아야 돼. equally 평등하게 똑같이. Regardless of는 전치사야. 우리 전치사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 뒤에 전, 명 온다 그랬어. 그럼 전치사 뒤에 명사 왔나 보고 그만큼 묶어서 읽어줘야 돼. 그럼 regardless of gender or race. Gender는 성별, or race는 인종. 그러면 성별과 인종과는 관계없이 다 모두가 똑같이 대우받아야 된다는 것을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거야. 이걸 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that이라는 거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는 명사절 접속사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명사절 접속사야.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는 건 명사절 접속사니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고 관계 대명사가 아니야. 꾸며주는 게 아니야. 그냥 뭐뭐 하는 것을 믿는다. 즉 뭐뭐라고 믿는다라고 의역할 거야. 그럼 where부터 여기 끝까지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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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country라고 꾸며주면 돼. 복잡하지만 where부터 이렇게 절이 좀 많아. 두 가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첫 번째는 우리가 마음껏 말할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that절한다고 믿는 것, 이 믿는다는 건 성별과 뭐와 관계없이 다 똑같아야 돼, 평등해야 돼라고 이 두 가지를 주장한 거야. 이렇게 믿고 있다라는 세상 속에 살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학교 시험에는 where이 제일 먼저 나올 거야. 여기 무조건 which로 나오면 틀리는 거야. Which는 항상 뒤에 누가 없거나 누가 없다 그랬어? 주어나 목적어가 없다 그랬잖아. Where는 뒤에가 뭐 빠진 게 없어. 전부 다 말이 돼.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In some parts of the world. 그래서 세상의 어떤 곳에서든 예시가 나와. 예시가 어떤 세상에 여기저기 어떤 곳에는 뭐가 있냐면 girls are harmed. 아, harm은 해를 끼치는 거야. 근데 소녀들은 해를 받고 있는 거지. 피해를 받고 있어. Are harmed는 피해를 받고 있어. Simply 그저 어떤 이유만으로, 이거 접속사지. 접주동이 나올 거야. 어떤 이유만으로 they want to get an education. 교육을 받고 싶어 하는 여성들이 있는데 이 교육을 받고 싶다고 하는 그런 것만으로도, 그런 이유만으로도 피해를 받고 있는 소녀들이 있고 어떤 나라는 그렇다는 거지. 또 어떤 나라의 세계 어떤 곳에서는 slavery still exists. 노예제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Slavery를 단수 취급했어. 그래서 여기 s를 붙였네. 단수 주어는 단수 동사를 오늘 다시 주어가 한 개면 이걸 단수 주어라고 해. 단수 동사는 동사 s 붙이는 걸 단수 동사라고 해. 그러니까 한 개면 동사에 일반 동사에 s 붙인다. 자, 두 번째 예시까지 나와서 소녀, 노예제도 하나 더 있어. Children will starve to death. 아이들이 여전히 굶어 죽고 있대. Children still starve to death. Starve to death는 죽음으로 굶어가고 있다라는 거니까 굶어 죽고 있고 children은 복수명사야. 복수명사니까 starve s 붙이면 안 돼. S가 안 붙었어. 여기 children에 s가 안 붙었다고 해서 복수가 아니죠. 기본이야. 넘어가서. 자, 심지어 애들이 굶고 있잖아. 근데 even in the US 그렇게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는 미국에서조차도 there are 있다. 뭐가 있어? count 셀 수 없을 만큼의 셀 수 없는 무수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 어떤 사람들? 또 나왔다. Who. 당연히 선행사가 people이니까 who가 나왔지. 근데 우리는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한번 보는 거야. 뒤에 누가 없어? 주어가 없어. 그럼 주격이야. 주격은 앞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끝까지 꾸며줄 거야. 자, 이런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 Who are living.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어. 어떻게 살아가? Much more, 훨씬 더 difficult lives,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다시 more, 더 힘든, 더 힘든 삶을 살아가. more이 나왔다는 건 비교 대상이 무조건 있어야 돼. 누구보다 더 힘드냐면 뒤에 거. We can imagine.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지금까지 상상할 수 있는 사람들보다도 더 상상하는 것보다라고 의역을 하면 돼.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도 더 힘든 삶을 훨씬 더, 우리 아까 전에 비교급 앞에 even, much, still, far, a lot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면 훨씬이라 해석한다 그랬어. 훨씬 더 힘든 사람들 삶을 살아가고 있는 무수한 사람들이 있다. 미국에는 이 정도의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지. 근데 여기 are 썼네. 이게 학교 시험 문제 나오기 너무 좋지. 왜 are를 썼을까? 아까도 말했지만 선행사랑 수일치하는 거야. people하고 수일치하는 거야. 여기도 are 쓴 이유는 주어가 there이 아니고 여기 뒤에 이 countless people, people이 주어야. 그래서 이 사람들, there are people. 근데 who are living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랑 수일치한다는 거 조심하고.
또 어떤 예시가 있냐면 crime and violence까지가 주어야. 범죄와 폭력이 are 수일치 일부래. part of everyday lives 일상생활들 중에 일부이다. 일상생활의 일부래. of these people 이런 사람들, 방금 여태까지 말했던 이런 사람들의 일부가 거의 범죄와 폭력이 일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야. So, before 이 접속사네요. 접주동이 나올 건데요. Before you complain, 네가 당신이 complain 하기 전에, 그러니까 불평하기 전에 remember, 명령문이야. Remember that 기억해라. 뭐를? That 이라는 것을. 우리 이러면 또 I believe that, remember that 하는 명사절 접속사야. 명사절 접속사가 뭔지 모르겠지만 해석했을 때 것 이렇게 되면은 관계대명사가 아닌 거야. 그러면은 that 뭐뭐 하는 것을 기억해라. You have been given a gift 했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선물을 given은 받은 거잖아. 근데 이게 받은 게 아니야. be PP가 있으면 보세요. be PP가 되면 받는 게 아니라 주어진 거야. 근데 그 사이에 have pp라는 애가 된 거면 짜잔 하고 받았다. 약간 이런 뉘앙스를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have been given a gift는 선물이 주어졌다. 너가 선물을 받았다는 얘기지. 선물이 주어졌다라는 건 선물을 받은 거야. 이렇게 선물을 받았다는 걸 명심해라. Your whole life 지금까지의, so far이 지금까지거든. 그럼 지금까지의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까지의 너의 전체 이 전체 삶은 이제 평생 혹은 전체의 삶은 has given이 동사야. 원래 그냥 am are is 중에 be동사 쓰면 되는데 has given이니까 마찬가지로 이거는 전체 삶이 쭉 이렇게 너의 삶이 선물이었던 거야 라는 뉘앙스를 주고 싶어서 그냥 단순 시제인 am are is를 쓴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의미를 가진 현재 완료를 쓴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의 여러분의 삶 전체가 a gift 선물이었습니다 라고. 그럼 이런 시제가 학교 시험에 나오기가 너무 좋지. has pp를 쓴 게 지금 몇 개 안 되니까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알아둡시다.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It's time. 시간입니다. 뭐 할 때입니다. 뭐 할 때인데? To pay for it. 여기까지. 그것에 대한 지불을 해야 할 때입니다. It's time to go home. 집에 갈 시간이다잖아. 그러니까 뭐 할 시간이야? Pay for it. 지불해야 할 시간이야. 그것이라는 건 여기 앞에 있는 선물이겠지. 선물을 받았으니 받은 만큼 그 선물의 대가를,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될 시간이래. 근데 뭐 어떻게 해? 돈을 주는 건 아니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뒤에 방법을 얘기해 줄 거야. Do something. 무언가를 함으로써. 근데 뭘 해? 세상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무언가를 함으로써 그것에 보답할 때이다. 이렇게까지 해서 이 to부정사가 뭐뭐 할이라고 해석되는 형용사적 용법이야. 그래서 무슨 적 용법인지 몰라도 좋아. 근데 해석할 줄은 알아야 돼. 이 뭐뭐 할이라고 해석된다는 거, 그리고 이 자리가 to가 와야 된다는 거, to pay for이 돼야 된다는 걸 알아야 되고 이 by doing 자리는 by 전치사 뒷자리는 동명사, 전치사 뒷자리는 명사 또는 동명사가 온다는 사실을 자꾸 알아야 답을 고를 수 있어.